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프리메라 워터 180ml는 자연 유래 성분으로 민감한 피부에 순하게 작용하며 즉각적인 수분 공급으로 건강한 피부결을 유지해줍니다. 가벼운 텍스처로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데일리 케어에 이상적입니다. 4위입니다. 프리메라 알파인 베리 워터리 크림은 피부 진정과 보습에 탁월한 제품입니다. 흡수력이 좋고 자극이 없어 여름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상태가 개선된답니다. 3위입니다. 프리메라 알파인 베리 워터리 튜브형 크림은 가벼운 사용감과 저자극으로 여름철에 적합합니다. 수분을 잘 공급하며 민감한 피부에도 좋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2위입니다. 프리메라 맨 오가니언스 스페셜 2종 세트는 고급스러운 향과 뛰어난 보습력을 자랑합니다. 민감한 피부에도 잘 맞고 패키지가 예쁘고 유용한 샘플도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기초 화장품은 20년 이상 신뢰받는 제품으로 촉촉한 수분감과 순한 성분으로 피부를 지켜줍니다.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하며 우수한 보습력과 자연적인 향이 매력적입니다. 매일 사용하기 좋은 스킨케어 세트를 추천합니다.